오늘의 주요 단신입니다. 총신대학교 이재서 총장이 목요일 서울국립맹아학교에 후원금을 전달했습니다. 이 총장은 시각장애로 앞을 볼 수 없지만 보지 않아야 할 것을 보지 않을 수 있다며 무엇보다 하나님을 더욱 신뢰할 수 있다고 맹아학교 학생들을 격려했습니다. 한국교회가 전쟁으로 고통받는 우크라이나 난민을 돕기 위해 만든 희망밥차 이 호가 활동을 시작했습니다. 희망밥차 이 호는 전쟁을 피해 우리나라에 온 우크라이나 난민들에게 식사와 생필품을 제공할 예정이며 전쟁이 끝난 뒤에는 우크라이나 현지 사역자들의 사역에 활용될 예정입니다. 월드비전이 크리스마스를 맞아 결식 우려 어린이 약 삼천 명에게 성탄 선물 키트를 전달했습니다. 선물 키트에는 영양제와 간식, 문구류 등 십만 원 상당의 제품이 담겼습니다. 월드비전은 선물 키트를 통해 아이들에게 온기를 전할 수 있어 뜻깊게 생각한다고 밝혔습니다. 에스더 기도운동이 태아를 살리기 위한 러브 라이프 거리 생명운동 캠페인을 전개했습니다. 캠페인에서는 피켓 거리 행진과 함께 시민들에게 성탄 엽서와 핫팩을 나눠주면서 이천 년 전 태아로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기억하자 등의 생명 존중 메시지를 전했습니다. 지금까지 오늘의 주요 단신이었습니다.